어디 가십니까? <laughs> 발자국 남기는 중? <laughs> 그거 그렇게 웃기게 남겨야 돼? 야! 아! <laughs> 야! 야! 아! 야, 핸드폰에 맞았어. 너 핸드폰에.
아, 진짜?
아, 내 손에 맞았어. <laughs> 너 명중률이 좋다? 우리 어그 샀습니다. 어그. 커플. 귀여워.
댕댕이들.
어디가? 펑펑펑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. 어? 왜? 뭐 하는데 이거? 네 발자국이야?
응.
어. 내 거 옆에서 찍을게.
응.
한 번에 찍어야 돼?
아니?
점프해야 돼? 아니야? 오케이. 딱 도장 찍고 갑니다. 오케이.
어그 바닥은 이렇게 생겼다.
보이시죠? 스파이더맨 거미줄 같이 생겼네.
이번 연도 첫눈 맞는 날.
첫눈에 저희 같이 맞았습니다.
네. 작년 첫눈에는 같이 맞았나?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
응.
근데 우리 눈 올 때 가까이 같이 있었어.
맞아.
아니, 너가 여기 있고 여기 옆에 있어.
아무데나 맞추면 되는 거야?
어. 피할 수 있어. 근데 발은 떼면 안 돼.
어?
오케이, 날라갔어.
그럼 피하는 사람도 발 떼면 안 돼?
어. 피하는 사람이 발을 떼면 안 된다고.
아, 던지는 사람 발 떼지는 거야?
어, 근데 거기서 너무 선 넘지 마. 전봇대 커트라인.
너무 뜨겁다.
<laughs> 너 볼링 아니야? 던져. 아! <laughs> 어, 하나씩 던져야지 두 개씩.
하나 던질 거야.
<laughs> 내 차례. 너 거기 있어. 아이, 전부 다 앞으로 아까 거기 있어. 그대로. 오케이. 거기 있어. 발은 떼면 안 된다. 야! <laughs> 간다. 하! 하! 야! <laughs> 머리 맞았지?
응, 모자에 맞았어.
간다. 너 왜 그냥 맞기만 해?
아, 무서워.
야!
나 재미없어.
고양이다. 고양.
고양이다. 귀여워.
야!
아파. 고양이다.
어, 고양이다. <laughs> 어, 고양이다. 없어?
내가 와서 두 번 갔어.